너도 서. 저리. 아무리 더워도 안방 사모님께 인사드리기 전, 아니 사모님이 인사 받으시기 전엔 이 집 방안 어디에도 발 못 디디니 그리들 알고 똑바로들 서서 기다리거라. 알겠냐?
아줌매가 말하던 그 아이들이요?
예, 사모님. 에휴, 노랭이 회쳐먹으련 염치도 체면도 그렇게 없을 수가 있어요?
그만둬요.
아, 사장님께 알려야죠.
그 사람 모르게 저러겠어요. 허락받고 불어 저러는 거겠죠.
아니, 사장님은 감기 곧불도 나만 줄 만큼 인색한 양반이 저 여시한테는 번번이. 아휴, 저 우리 재식이도 없고 창내가 와야 저것들을 확 몰아낼 텐데.